15.
안녕하십니까. 이슈토크 현장 플러스 장동원입니다. 코로나19 방역 해제로 해외 여행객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방 의원들 역시 줄줄이 해외 연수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슈토크 현장 플러스, 오늘은 기초의회 의원들의 공무국외 출장을 둘러싼 외유성 논란을 살펴봅니다.
뭐 나라 돈 쓰고 뭐 쓸데없이 하는 그런 거지 뭐.
구의원 특권으로 핑계로 그 해외여행 가는 거 아니에요.
국민 세금 낭비 공무국외 출장 중단하라!
우리가 사실 관광성을 전혀 빼버렸습니다. 이번에 0.1%도 관광성을 안 하기 위해서 뺐는데도 불구하고
기초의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국민들이 잘 모르시고 또 자기가 직접적으로 뭐 도움을 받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방의회의 공무국외 출장 꼭 필요할까요? 이런 논란은 하루 이틀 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 다시 말들이 많아졌죠. 무엇이 문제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함께 이야기해 주실 분 소개합니다. 부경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차재권 교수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다음은 부산참여연대 박찬형 지방자치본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최근 들어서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말서부터 이게 좀 잦아지고 있거든요. 본부장님, 그 현황들을 좀 조사를 하셨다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예.
어떻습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이제 출장을 다녀온 구, 3, 4월에서 다녀온 구가 7군데가 있었고요. 지금 예정에 있는 곳이 4곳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좀 심각하다고 보는 것은 한 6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벌써 이제 2번 정도 이 출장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구가 보통 지금 2회 정도인데 6개 구가 있습니다. 부산 진구, 사하구, 그리고 연제구, 해운대구, 수영구, 동구가 이렇게 벌써 지금 작년에 7월에 그 의회가 개원한 다음에 3개월 만에 출장을 다녀오고 지금 그래서 채 이제 뭐 횟수로는 2년 차이지만 실제로 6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은데 한 6개 그 구가 벌써 출장을 2번 정도 다녀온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의원들이 외국에 가서 뭐 더 선진지를 보고 온다, 뭐 이런 것들은 뭐 취지는 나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국외 그 연수가 왜 어떻게 도입이 됐고 또 목적은 뭐였는지 좀 그런 것들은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특히 이제 기초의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또 이제 여러 가지 경력상으로 보더라도 해외 경험이나 이런 게 적으신 분들도 많고 또 지방의회 대부분이 좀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런 분들이 들어와서 뭔가 좀 이제 지방의원이 된 상태에서 좀 다른 시각에서 뭔가 해외의 어떤 좋은 벤치마킹 사례들이나 이런 것들을 정책 입안자의 관점에서 조금 바라볼 수 있게 만든다. 뭐 이런 제도의 취지에서 저는 이제 제도가 도입됐기 때문에 제도의 어떤 도입의 어떤 취지는 저는 되게 옳다, 바르다. 문제는 이제 그런 것들을 운용해 나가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편법적인 운용들이 좀 되고 있고 활용하는 주체의 어떤 문제들로 인해서 좀 뒤틀린 케이스가 이 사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출장 자체가 시작할 때 보면 뭐 그 명칭이 한 3번 정도 바뀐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공무국외 연수, 또 그리고 이제 또 여행이었다가 이제 출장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명칭이 바뀌었는데요. 사실 이 제도 자체는 1991년 이제 지방자치 제도가 시작될 때 이제 시작이 이제 함께 도입이 된 겁니다. 당시는 이제 조금 이렇게 그 의원들의 이제 무보수였고 좀 보상적 성격이 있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 제도를 통해서 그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어떤 경험들이라든지 뭐 어떤 교육 이런 것들이 좀 필요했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또 아울러 그 당시는 이제 생각해 보면 한참 이제 정책적으로 이 해외 여행도 자율화되면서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권장하는 또 어떤 해외 가서 어떤 많은 문물들을 긍정적인 측면에서 많이 보고 배우고 오는 것들이 좀 이렇게 권장되었던 시기이기도 했고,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의원들이 이제 급여도 받고 그리고 해외 여행도 상당히 이렇게 보편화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제도 자체가 근본적으로 이제 정비하고 정비되어야 되고 이제 이 출장 자체가 이제 해외 출장이 이제 좀 실효성이 있는가라는 왜 다른 어떤 그 어떤 루트를 통해서도 해외의 어떤 사례들이 많이 이렇게 정부가 이렇게 저희가 이제 그 확인이 되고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근데 이 문제는 이 연수, 이 출장이 거액의 예산을 들여서 또 그 예산은 또 세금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정말 의미 있고 실질적인 그런 내용을 갖춘 거라면 오히려 더 시민들 입장에서 세금을 들려서라도 더 지원해 줄 부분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 지금 현재로는 정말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상으로 보면 저는 세금 낭비에 가까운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게 실질적으로 개인 의원들이 충분히 현지에 가서 정책 활동을 하고 할 수 있는 비용이냐, 그걸 냉정하게 따지면 또 그 부분에서는 턱없이 모자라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편법이 또 생겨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모자라는 것들을 보충하기 위해서 다른 용도로 써야 되는 예산들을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전용해서 더하거나 아니면은 같이 가는 공무원 직원들의 어떤 약간의 후원성 기금들을 받아서 집어넣거나.
자, 그렇다면 그 공무국외 출장이 그 본래 취지에 맞게 잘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방의회 출장 일정표와 또 결과 보고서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자, 지금 출장 계획서랑 결과 보고서 한번 간단하게는 보셨는데 더 자세히 각 의회 것들을 다 보셨지 않습니까?
예.
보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떻습니까? 잘 운영이 되고 있는가요?
좀 <laughs> 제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많은 게 의회마다 너무 그 운용하는 방식들이 틀린 것 같아요. 저는 사하구의회 같은 건 좀 문제가 좀 많다고 보는 게 출장 목적이 분명하지가 않아요. 근데 뭐 지역 현안과 관련해서 타국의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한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좀 구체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출장 목적이 잡혀 있으니까 그 출장 목적대로 출장을 했다면 건진 게 없는 거라고 봐야 되는 정도로 돼 있고, 그다음 실제로 또 이렇게 출장 지로들을 쭉 보면, 근데 부산진구의회는 여러 가지 도시 재생이라든지 문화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데 대한 어떤 현장을 보겠다라고 하는 출장 목적이 대단히 분명하게 드러나 있는데, 그 출장 목적에 맞추기 위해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갔다. 그다음에 또 어떤 호주의 시드니 블루 마운틴을 갔다. 또 버스킹하는 사진들을 잔뜩 올려놨더라고요. 시드니 시청 앞에서. 버스킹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왜 궁금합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이 도저히 이해가 안 온다.
근데 이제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이제 부산진구의 결과 보고서가 이제 좀 문제가 되었던 것이 이제 호주를 2022년 호주를 이제 시드니를 다녀왔는데 문제는 이 일정들이 올해 23년에 지금 새롭게 가는 뭐 사하구 의회라든지 호주를 이렇게 같이 가게 되는 구들의 그 방문 대상지하고 거의 이제 표준안처럼 똑같이.
네.
근데 이제 목적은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그래서 특히 이제 좀 부산진구의회의 그 방문지하고 결과 보고서에 문제가 되었던 것이 이제 호주 지역, 이제 호주에서 이제 선진 복지 사례를 조금 이렇게 점검하고 이제 구에 적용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서 좀 나온 언급된 게 호주 한인복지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거를 좀 요 단체를 좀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이 복지에는 한인들을 이민자들을 위한 복지인데 이제 요게 이제 진구에서 한번 가게 되면서 다른 구에서 다 벤치마킹을 한 거예요, 이거를.
네.
그래서 이름을 살짝 바꿉니다. 그래서 뭐 한인 뭐 복지센터, 한인 뭐 복지 문화센터 이렇게 해서 지금 다른 사하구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이게 전부 다 한 특정 기관이 완전히 이렇게 어떤 표준안처럼 예, 가서 이렇게 제공되었다는 어떤 큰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해운대구가 예정한 한 1억 정도 이상의 어떤 출장 경비를 이제 그 지금 지출할 계획, 해운대구의 이제 계획은 조금 특이합니다. 스페인만 특정해서 딱 가는데요. 유명 관광 지역을 다 가요, 이렇게. 바르셀로나라든지 세비야라든지 예, 그런 그리고 뭐 그 뭐 궁이라든지 세계적인 뭐 미술관 이런 곳들만 딱 특정해서 예, 출장을 가는 그런 계획서였던 사례.
예.
그리고 4개구 뭐 북구, 연제구 이렇게 보면 모든 구들이 경비 산출 근거가 다 달라요. 이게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해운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재정이 넉넉해서 그런지 몰라도 모든 그 일반 의원들의 경비, 공무원들의 경비를 의장의 경비로 예, 숙박비, 뭐 식비까지 이렇게 상향 조정하는 거죠.
아, 예, 예.
상향 조정했을 뿐만 아니라 뭐 6박 7일, 6박 8일 이렇게 되면 그 식비 제공도 8박에 맞춰서 이렇게 다 정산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해외 연수를 우리 시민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민뿐만 아니라 시민단체들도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신데 이분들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세금을 카드라 낭비지. 자기네들 그 구의원 특권으로 해가지고 핑계로 그 해외여행 가는 거 아니야. 국내에서 머리 짬 내가지고 아이디어를 내야 되지. 해외 나간다고 그게 뭐 벤치마킹 한다고 일이 되는 건 아니잖아.
뭐 나라 돈 쓰고 뭐 쓸데없이 하는 그런 거 그렇지 뭐. 어? 어떤 뭐 저 성과도 없이 자기네들 이익만 추구만 하고.
해외에서 물론 배울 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좀 오버된 기간이나 오버된 그런 예산으로 간다면 좀 예산 낭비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국민 세금 낭비 공무국외 출장 중단하라!
지방자치를 파탄내는 몰지각한 관광성 공무국외 출장이라고 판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타 의회의 결과를 굳이 벤치마킹하지 않고 직접 출장을 가는 것은 직접 봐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인가, 아니면 공무 출장이 아니기 때문인가?
복지를 위해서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를 간다는데 딱 한 곳만을 복지시설을 방문하거든요. 그래서 부실하게 계획된 공무국외 출장으로 부실한 결과 보고서를 내고 나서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공무국외 출장을 가겠다고 하는데 대놓고 외유성을 가는 것도 문제고 또 대놓고 표절하는 것도 문제인데 표절이 안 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올림픽 파크를 가는데 올림픽 공원을 간다. 뭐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죠.
우리 심의원에서도 부결된 거는 참 저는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시민단체에서도 참 그 앞에 입구에서 시위하는 건 참 좋은데 심의란 공정해야 됩니다. 누구나 봐도 앞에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가지고 심의를 하자는 거는 참 보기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그 사실 관광성을 전혀 빼버렸습니다. 이번에 0.1%도 관광성을 안 하기 위해서 뺐는데도 불구하고 심의 자체가 보는 자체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니까 심의가 옳게 제대로 열리지도 못했습니다. 갔다 오면은 조금 더 이거 좀 그 북구의회에서 그 의원들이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영상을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저는 정말 시민들은 정말 삐딱하게 볼 수밖에 보고 계신다.
예.
저는 정말 시민들의 되게 조금 심각한 시선, 부정적인 시선, 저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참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된다면 저는 결국은 이게 존폐, 이거 정말 필요하냐, 이런, 그래서 아예 이 예산 없애자 이런 종류로 아마 나아갈까 봐 저는 오히려 걱정입니다.
이게 기자회견 후에는 좀 달라진 부분들이 있는가요?
많은 시민들이 저희가 이제 플랜카드에 있는 이런 뭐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기자회견문에서 언급하는 문제 지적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응원들을 해주셨다는 거죠.
네.
그 시민들이 정말 이런 거는 뭐 좀 더 발언을 세게 해달라, 네, 그리고 어떤 뭐 환수가 되게 해달라, 이런 어떤 격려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사실 이제 그런 분위기를 시민들의 호응과 반응 때문에 저희가 이제 또 이제 이어서 사하구라든지 또 다 지금 다음 구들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기자회견이라든지 문제들을 지적해 나가려고 그렇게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그 해외 출장이 외유성이라는 논란이 굉장히 또 커지다 보니까 북구의회 같은 경우는 개원 이래 처음으로 심의위원회가 의회가 제출한 그 계획서를 좀 부결을 시켰습니다. 부결이 돼서 예.
아까 저는 북구 의장님 그 표현이 공포 분위기 조성. 근데 왜 아니 위원장님 왜 그렇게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셨어요?
아니죠. 이제 그 북구의회 그 심의위원회가 개최될 때 이제 1인 피켓 기자회견을 하지 않고 그 1인 피켓 이제 시위를 한 거죠. 이렇게 해서 어쨌든 뭐 그 최초로 이제 부결이 됐고요. 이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방자치나 아니면 주민 참여의 어떤 풀뿌리 민주주의의 그 심의원들의 역할이 무엇이어야 한다는 것에 어떤 좀 전기를 또 마련한 계기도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북구의회 이 부결건 관련해서 저희 기자가 취재를 하고 왔는데요. 이 취재 기자한테 취재 뒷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의위원회 자체가 제대로 가동이 되어야 되는데 이 심의 자체가 다른 그 의회에서 있었던 회의록을 보니까 뭐 그런 외유성 출장에 대한 부담도 있고 그것도 질타받는 것도 알면서도 그런 걸 결국에는 승인해주는 그런 좀 행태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그 국외 해외로 나가기 30일 전에 이거를 심의를 하다 보니까 이미 뭐 티켓팅이라든지 일정이 짜여진 상황에서 그 심의위원회에서 그거를 부결시키기가 상당히 이제 부담으로 작용하는 면이 있어서 이 계획 자체를 좀 더 빨리 심의를 한다든지 그런 방향으로 좀 개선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녀와서 이제 의원들이 30일 후에 이제 보고서를 제출해서 홈페이지에 게재하게 돼 있는데 그에 대한 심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녀와서도 그런 보고서를 좀 더 심의할 수 있는 제도적 보완이 있으면 외유성 논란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 해외 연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짚어봤습니다. 그래 정작 그 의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 이제 저희 제작진들이 국외 출장을 마치고 돌아오는 의원들을 공항에서 한번 만나봤거든요. 그 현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히려 저희들 자비 부담도 좀 더 포함시켜 가지고 갔던 부분이니까 이제 저희들 이제 의정 활동하면서 이제 일정 부분은 저축을 해가 왔던 돈들이 있거든요. 그거하고 이제 내용이 같이 이제 들어갔던 부분이니까 저희들 크게 이제 다른 어떤 지역하고는 이래 비교했을 때 대비했을 때 예예 저희들이 오히려 좀 더 소극적으로 갔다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문제될 게 없다. 우리나라도 외국에서 관광 인구가 많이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 국민이 어떻게 외국인을 하는지 우리도 외국을 나가봐야 그 사람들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라든지 이런 거를 볼 수 있었고, 그리고 특히 이제 고령화 시대에 노인복지시설, 그다음에 환경문제 재활용센터 방문, 그리고 이제 우리 삼락생태공원 국가공원으로 지정되기 위해서 거기 싱가포르가 선진국이잖아요. 국민소득이 가장 높고 해서 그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우리 사상구 삼락생태공원의 활용도 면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저희들 동래구의회는 예산을 가지고 한 군데만 다 가게 되면 어찌 보면 세금의 낭비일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그럼 우리가 나누어서 가고 난 다음에 레포트를 작성하고 또 서로 공유를 하면 같은 비용으로 여러 나라를 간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자 했었고, 도시재생이나 뭐 생활 쓰레기 이런 거에 관련된 부분들은 일본을 갔고, 또 유럽 쪽 같은 팀들은 우리 역사의 고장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유럽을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치에 대한 불신이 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무관심인 거지. 이제 기초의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국민들이 잘 모르시고 또 자기가 직접적으로 뭐 도움을 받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외국에 출장을 가서 뭘 보고 하는 것들 자체를 그냥 그 내용을 보기보다는 외국에 갔다는 것 자체로 그냥 외유성으로 그냥 치부를 해버리는 게 문제인데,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과연 어디를 어떻게 갔다 왔고 또 왜 갔는지, 또 당장 그걸 떠나서 이 우리 기초의원들이 내 생활에 어떠한 일을 도움을 주고 있는지를 좀 알아보시고 하면 조금 이 생각이 좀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절대 외유성은 아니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인터뷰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저는 예컨대 동래구 의회 의장님은 아마 조금 억울하신 것 같아요. 물론 동래구 의회는 좀 억울할 수도 있지만 지금 대부분의 기초의회들 그다음에 모든 지방의회들이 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사실은 불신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문제의 자꾸 발단을 시민들의 낮은 어떤 정치의식 이런 것들로 돌리는 건 아니다. 저건 정말 좀 잘못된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분명한 어떤 좋은 사례도 지난 이제 시의회 같은 그 8대 사례에 있었거든요. 지역 화폐를 저희 잘 아는 이제 동백전을 어떻게 이제 지역 순환 경제 활성화하고 소상인 공인들을 위해서 어떤 지원하는 어떤 그 정책을 만들까를 고민해서 그 의제 중심, 연구 중심으로 해서 그 대상 지역을 가서 정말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이렇게 갔다 온 사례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의제들을 구체화해서 가야 되는데 생활 쓰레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에 대한 전혀 구체성이 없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일단은 어떤 의제들이 정말 이렇게 결여되어 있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시민들의 그 불신을 좀 불식시키려면 이게 다녀와서 그걸 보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걸 만들었다. 그걸 벤치마킹한 게 이것이다라는 것들을 좀 결과물을 눈으로 좀 보여줘야.
그렇죠. 그런 성과물이 눈으로 딱 보이면 좋죠.
예.
그리고 보고서에도 그런 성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종류의 조례 제정이 필요하고 뭐 어떤 내용을 조례에 담아야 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과 보고서의 마지막 부분에 있으면은 아마 훨씬 더 나아질 겁니다.
네.
근데 이건 제가 볼 때 그런 결과 보고서가 나오기 어려운 이유는 이걸 한 의회가 단위로 그냥 움직여요. 이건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냥 의회 소풍 가는 겁니다. 처음 출발부터 디자인부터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정책 관련한 최종 결과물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공무국의 연수가 본래의 취지를 좀 잘 살릴 수 있도록 두 분께서 어떤 대안을 좀 내주십시오.
저는 먼저 무엇보다도 이렇게 사상구 의회 아니면 광역시 의회 중에서 어떤 위원회 이렇게 정말 동류 집단들끼리 모여가는 방식은 저는 좀 지양해야 된다. 그래서 조금 그 모임의 방식들을 테마를 중심으로 연구하려고 하는 정책의 어떤 이슈를 중심으로 조금 이렇게 다원화시키는 방식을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다음에 그분들이 갔다 와서 실제로 낸 성과 이런 것들이 대단히 구체적이고 눈에 보이기만 한다면 저는 그런 방식의 어떤 접근들이 훨씬 더 현실적으로 우리가 시민들이 원하는 방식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사전위원회뿐만 아니라 사후위원회도 다시 꼼꼼하게 평가될 수 있는 뭐 이런 어떤 그 어떤 수정안 정도가 아니라 폐지 이후에 새로운 어떤 제도가 들어와져야 이것이 가능하지, 여기 안에서의 조금의 어떤 뭐 사후 평가를 하고 어떤 제도적 개선들은 사실 뭐 미세적으로 미세하게 이렇게 언급을 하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지만 큰 틀 안에서의 어떤 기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식들, 환경도 변화들은 거의 없고, 그 의원들은 또 한번 바뀌고 나면 3년, 4년마다 바뀌고 나면 또 새로운 분들이 와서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시는 거 똑같다는 말이죠, 이게. 어쨌든 저희도 지금 부산시에서 부산에서 구군을 이렇게 처음으로 한번 꼼꼼하게 다루어내면서 이런 문제를 좀 주장하고 좀 언급해보고 그렇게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자, 뭐 명칭에서부터 계획을 짜고 결과 보고서를 내고 또 현장에 가서 어떤 활동을 하고 이 하나하나 지적을 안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말씀을 들어보니까 또 갈아엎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지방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에게 지위와 권한을 부여받았습니다. 여기에는 분명 책임까지도 함께합니다. 공무국외 출장이 지역사회 현안을 해결하는 데 기여를 하는지 시민의 시각에서 검토하고 개선 방안이 모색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슈토크 현장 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